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주요 음악 프로그램에 특별 출연하게 되었다는 신뢰할 수 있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공연은 이번 주 중 가장 주목받는 쇼 중 하나로 특별하고 매혹적인 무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송가인의 팬들은 촬영 현장으로 몰려들어 열정적인 지지자들의 바다를 이루었습니다. 모두가 그들의 아이돌을 직접 보기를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공연을 직접 목격한 MC 김동건은 송가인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뛰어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라며 감동적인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말은 송가인이 단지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대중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음악 프로그램 참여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선보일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많은 주목과 사랑을 받을 기회가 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송가인이 그녀의 가장 인기 있는 히트곡들과 몇 가지 놀랄만한 새로운 곡들을 혼합하여 특별한 공연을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팬들의 사랑을 높이고 송가인이 자신의 능력을 확증하며 팬들로부터 열렬한 지지를 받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또한 현재의 버라이어티 쇼의 트렌드 속에서 그녀의 영향력을 입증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음악 프로그램은 오랫동안 송가인의 출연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녀의 무대 위의 존재는 관객들이 그녀의 독특한 음악적 재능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예술적인 커리어에서 키워온 성숙함을 보여주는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방송 전 송가인의 팬들은 KBS 건물 앞에서 흥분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열정과 헌신은 그녀에 대한 깊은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생생한 장면을 관찰하던 MC 김동건은 송가인의 출연에 대해 송가인의 참여 없이는 프로그램의 인기와 진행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라며 그녀가 쇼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송가인은 점점 늘어나는 팬 기반과 음악 프로그램의 활기찬 분위기 덕분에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선보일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전문성과 노력으로 관객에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녀의 특별한 공연은 이번 이슈의 독특한 하이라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를 통해 그녀는 자신의 노래 경력에서의 성공과 결단력을 다시 한번 입증할 것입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려면 구독하고 채널을 팔로우하세요.